가봐. 여기.
우리 마을이 중기마을이죠. 중기마을이 얼마나 멋진 곳인지 글로 써봤습니다. 중기마을 살아보면 아름답죠. 뒷산 지리산이 지키고 앞강 섬진강이 쓰다듬어 위로하죠. 강변 걸어봤다면, 뒷산 올라봤다면, 산이 들려주는 이야기, 강이 부르는 노래, 터잡은 마을 이름 중기인 것. 밤하늘 별을 보고 해 뜨는 동쪽 하늘, 해지는 서쪽 하늘, 그 중심에 자리 잡은 내가 선 자리, 지구의 중심, 이곳 우주의 중심, 중기마을. 중기마을 살아보면 그 뜻 새기며 중기마을 실로 곱고 아름답죠.
박수 한번 우리 여상명 시인, 참 진짜 대단하십니다.
중기마을 오늘 동네 잔치에 붙여서 우리 동네 봄날은 저녁이 오면 동네 군불 지피는 연기 피어오르고 길고양이 길가에서 졸고 있죠. 동네 제실 앞 은행나무 푸르게 푸르게 새잎 돋고 마을 정자나무 봄을 무르익게 푸르러지면요. 어버이날 다가와 회관 마당 주차장이 가득 차는 올해엔 동네 음악회가 열리는 아코디언 색소폰 연주회에 소리꾼 판소리에 시낭송회까지 먹을거리 잔치까지 아름다운 봄 동네 잔치 있다.
우리 앞으로 큰 멋진 시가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여상명 시인님께 다시 한번 큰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